첫 소식입니다. 지난 십오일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MBN의 특별대담이 진행됐습니다. 효도밥상과 홍대 신규 사업 추진 등 마포구의 주요 이슈들을 다뤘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십오일 마포청소년센터 이 층 스튜디오에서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MBN이 특별대담을 진행했습니다. 취임 팔 개월을 맞아 마포구에 관한 각종 질문과 주요 정책 및 사업 등에 대해 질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효도밥상에 관한 질문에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마포에 거주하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해 하루 한 끼 영양 잡힌 식단을 제공하는 게 사회가 해야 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식사를 하러 오지 않을 경우 거주지에 찾아가는 등 노인들을 위한 다양한 원스톱 노인복지 시스템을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홍대 신규 사업 추진에 관해서는 경의선 숲길에서 한강변까지 약 이 킬로미터의 레드로드를 조성할 계획이라고 답했습니다. 특히 홍대거리에 각종 색을 입혀 골목 상권의 부활을 이끌고 서울 지역 전체의 상권 활성화까지 꿈꾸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암동 소각장 건립 질의에 대해서는 추가 소각장 건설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소각장 추가 건설 없이 쓰레기 처리 방안을 모색 중이라며 이를 증명해낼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밖에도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향후 계획과 목표를 들으며 대담은 마무리됐습니다. 앞으로도 마포구의 깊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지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